온 세상에, 제가 문자 인문학을 하다가 이제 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다니요. 아, 펌은 기원전 이집트 문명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나일강 진흙을 모발에 바른 후에 나무 막대에 감아서 햇빛에 말리고 그렇게 해서 웨이브를 만들곤 했다네요. 그리고 펌은 아시죠? 원래 퍼머넌트를 줄인 말이라죠. 중간에 일본식으로 파마라고 부르던 것도 참 친근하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아마도 파마라는 단어 속에 수많은 아줌마들의 알뜰하고도 순박한 머리가 떠오르고 그중 한 분은 아마도 제 어머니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데 저는 제 자신을 꾸미는 걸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펌이라는 개념은 염색과 함께 제 인생의 사전에는 없는 단어였습니다. 굳이 펌을 해야 할 것 같으면 머리를 아예 깎듯이 미는 쪽을 고려했기에 이번 결정은 특단의 조치였죠. 저에게는요. 마침 아내도 딸도 이구동성으로 제 변신을 요구하더라고요. 인생은 가끔 그렇게 주변에 들리는 언어의 흐름에 나를 맡겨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는 영종도 호수공원 옆에 노은 미용실이 있습니다. 노은? 무슨 뜻일까요? 물었더니 원장님 이름이 노은이랍니다. 마음에 딱 드는 미용실을 만난다는 게 쉬운 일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만났습니다. 수다스럽지 않고 딱 할 말만 하는 그 모습이 좋았나 봅니다. 게다가 미용 솜씨가 매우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실력에 비해 손님이 적었어요. 저는 맛은 좋은데 손님이 적은 그런 식당도 좋아합니다. 북적거리는 곳에서 기다리는 거 그걸 원치 않거든요. 그게 음식이 되었든 미용이 되었든 인생이 되었든 말입니다. 그 원장님이 전번에 제게 처음 봤을 때 펌을 권했어요. 난 오늘 그 시술 때 내 머리를 온전히 맡기게 되었답니다. 제 딸이 사진으로 주문한 스타일은요, 설경구와 공유와 지진희의 사진으로 견본을 삼은 일명 가르마 펌이었어요. 그들의 눈부신 모습에 이 아빠의 변신이 대조되면 왠지 득보다 실이 많을지도 모른다는 염려가 일순 엄습했지만 설마 딸이 원판 불변의 원칙을 모르고서 아빠한테 그런 주문을 했겠는가 싶어 결국 칼을 뽑았습니다. 원장님은 나를 도마 닮은 의자에 앉히더니 거무죽죽한 장갑을 끼워요. 그 장갑은 마치 도살장에서 흔히 볼만한 그런 장갑처럼 얼룩얼룩 하더라고요.
제가 의식을 차리고 다시 눈을 떠보니 내 머리에는 수많은 쪽대기, 아, 그걸 로드라고 하더군요. 로드가 내 머리에서 뭘 빨아들이는 것처럼 쫙 달라붙어 있었고 그 주변으로 열을 방사하는 무언가가 외계인의 서치라이트처럼 천천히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무려 한 시간이 흐르고 원장은 내 머리를 들고 가서 세척해 주었습니다. 물론 그 머리엔 제 몸이 딸려갔죠. <laughs> 이상한 상상은 하지 말아주세요. 머리를 세척하는 그 손길에서 저는 일말의 위안 비슷한 것을 느꼈으며 운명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자세를 다시 한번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선 한 송이 국화꽃 같은 나의 모습을 찾았지만 거기에 이미 과거의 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의 내가 날 빤히 쳐다보고 있군요.